일단은 뭐 트렁크하고 뒷좌석 비교 좀 해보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일단은 얘는 해치백, 그리고 얘는 세단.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트렁크 높이에서 차이가 좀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공간으로 확보를 보면은 세단이 확실히 뒤에 overhang도 훨씬 길고 하니까 공간이 좀 길어지는 부분이 있지만은, 해치백의 기본은 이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트렁크랑 뒷좌석 같이 여러 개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서 여기 공간이 지금 꽉 차 있는 거고, 여기는 또 살짝 들어가 있고, 언밸런스 하긴 한데 뭐 옵션에 따라서 이렇게 방식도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사이즈는 이 옵션, 오디오 옵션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골프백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로 와서 보면은 여기는 이제 폴딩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게 되죠. 대신 짐을 위로는 실지는 못하지만 깊숙이 안쪽으로 실을 수 있는 요 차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트렁크가 엄청 크지는 않아요. 뒷좌석으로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기준은 우리 181의 또치 감독님이 앉은 상태로 편한 상태로 가보도록. 그 각도에서 무릎 공간은 한 요 정도. 예.
머리 위는
저는 머리는 닿아요, 일단 살짝. 예, 그리고 등받이 각도는 약간 눕혀서 제가 이렇게 엉덩이 좀 빼가지고 앉으면은 그냥 앉을만은 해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도 무릎 공간은 좀 나오는 상황이고요. 생각보다 어쨌든 세단이라서 좁진 않아요. 넓은 편이에요. 휠베이스의 차이 때문에 그렇게 답답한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바로
네, i30 바로 가볼게요. 자, 휠베이스가 조금 짧은 i30. 확실히 아까보다는 무릎 공간이 좁아진 느낌이 나고요. 등받이 각도는 아반떼보다는 확실히 이 녀석이 조금 더 편하고요. 무릎 공간은 아반떼보다 확실히 휠베이스에 의해서 공간 차이가 조금 나긴 나네요. 그리고 엉덩이 살짝 빼고 앉으면 딱 닿는 느낌. 머리는 아까 위에는 닿는데 이게 좀 높아요. 아반떼보다는 높기 때문에 머리가 안 닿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약간 불편하진 않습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i30에서 아방스로 넘어왔습니다. i30보다 조금 커서 넷이서 일단 타봤어요.
어떠십니까, 뒷자리는? 넓습니다.
넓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네.
까만형 지금 포지션 제대로 잡은 거예요? 제대로 잡아봐. 다리 편하게 해봐. 다리 앞으로 하고.
자, 편하게 하면 우리
주먹 하나 요 정도?
i30하고 아반떼하고 제원이 거의 똑같아요.
그쵸?
예. 근데 얘가 조금씩 다른데 얘가 그래도 좀 비싸요.
이건 아반떼 스포츠고 i30가 더 비싸죠?
네네.
해치백은
네.
짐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니까 냉장고도 실을 수 있잖아요, 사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걸 못 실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루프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오니까 해치백은 일자로 가기 때문에 뒷사람이 조금 더 편할 수 있다는 거?
공식 저희 무게가 몇이었죠? 300 몇이었죠?
300에 감독님 하면은
아, 한 370, 80 되겠네?
진짜 근데 300 맞아? 우리 확실히 계산해보자. <laughs> 김감독 몇이야?
맞아.
김감독 몇이야?
옷 입었으니까 100 잡아요 그냥.
100 잡고 여기 합쳐도
예, 예.
몇 킬로야?
저요?
얘 뻥쳐 맨날 자주.
전 82.
둘이서 하면 198이야.
200.
그러면 200 하죠.
200, 둘이 200이에요.
200.
그럼 뭐 거의, 예.
둘이 200. 300. 셋이 300.
그래, 300. 응. 그래, 막.
셋이 타면 300 맞다니까.
80.
아.
내가 왜 그때 방송에서 얘기했잖아.
<laughs>
3명 걷어내면 300kg 빠진다고. 나는 저 사람들 기준으로 얘기한 거야. <laughs>
혹시 뭐 무게감이 느껴져요?
지금 뭐 저속에서는 솔직히 그렇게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네.
저속에서는. 확실한 건 브레이크 할 때는 아까 잠깐 잠깐 살짝 좀 밀리더라고.
방금 그 우리 멀티링크의 느낌은 어땠어요? 우리 뒷녀석.
저는 이거 좋아해요.
아반떼 탔었거든 저 양반.
아, 여자 좋아하지 뭘.
아, 여자도 좋아하고 차도 좋아하고.
여자 더 좋아하는데.
여자 좋아하시잖아요. 특히 벗은 여자 좋아하시잖아요, 감독님.
저요? 아닌데요?
내가 본 게 있는데 막 가슴만 보더만.
아닌데요? 아닌데요?
어?
저?
가슴만 보잖아.
아니, 저는
이거 방송에 편집하지 말고 나가야 돼 진짜 이거.
아닌데요?
어?
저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면 저는 하체맨이에요.
네.
하체 매니아 또 뭐야?
아, 제 엉덩이부터 발끝까지.
예,
서스펜션 매니아예요? 여자 서스펜션 매니아.
아이씨.
저는 이렇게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거 현대 세팅 좋아해요.
아, 진짜요?
예, 그렇게 단단하지도 않고 저는 순정 세팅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우리 막내 원만대는 i30에 지금 완전히 반했어.
꽂혔죠.
예, 이유가 뭐야?
이 해치백이라는 그게 너무 이쁘고 짐이 일단 많이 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행 다니고 하기 좋고, 얘는 좀 몰았을 때 약간 좀 빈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두 개를 비교하자면. 근데 i30는 딱 모는데 좀 애들이 압축돼서 이렇게 뭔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한 조각으로 돼 있는 느낌.
한번 우리 넷이 이제 거의 또 이제 내릴 때가 왔는데 한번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자, 브레이킹! 살짝 했습니다.
네.
i30는 아까 브레이크 잡았을 때 그 풀 브레이킹 했을 때 상당히 좀 묵직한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묵직하게 차가 쓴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좀 뭔가 가벼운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브레이크 잡을 때도.
가볍다.
아. 근데 이게 서스펜션하고도 좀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스티어링도 느낌이 너무 다르네.
아, 진짜 저도 놀랄 정도로 이렇게 차가 다를 줄 몰랐는데.
예.
그쵸.
아, 또 간만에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200km 내릴게요. 아, 200km.
200km
<laughs> 안녕.
200km,
bye!
200km 안녕.
200팸 나갑니다.
하체로 들어가서 뭐 메커니즘 설명 이런 거까지는 아니고요. 오늘은 우리 이진이 지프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문 메커니즘 없기 때문에 뭐 제가 간단하게 이 차량과 이 차량의 비교 정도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상황은 control C, control V예요. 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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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흡기 쪽 여기 있고 배기 쪽 여기 있고, 여기는 철 헤드 커버가 저는 요새 최근 차들, 사실 현대차들 못 봤는데 지금 최근 차들은 rocker arm 커버가 알루미늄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보통 다 플라스틱으로 나오는데 이 부분이 조금 저는 오, 이런 게 바뀌었구나 였고, 사실 구조적으로는 비슷해요. 그냥 이거랑 완전 control C control V 그대로 그냥 와서 이 느낌. 이 플랫폼이 조금 달라지면은 그 모양이 조금 바뀌거든요. 이 공간에서 엔진룸 위치가 바뀌면 여기 엔진룸 딱 끝 마무리 선이 좀 바뀌는데 이 선이 똑같아요. 지금 보면은 그 <clears throat> 최근에 했던 G70이라는 차하고 전에 제네시스 쿠페 같은 경우에 엔진룸 위치가 안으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이 생김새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왜냐면 제네시스 쿠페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많이 앞쪽으로 나와서 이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G70은 이렇게 돼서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뭐 완전 라인까지 똑같은 control C, control V 요 느낌. 어느 거 틀린 그림 찾는 게 더 어렵습니다 지금.
이게 커버가 얘는 없고 얘는 있네요.
그거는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인 거죠. 얘가 먼저 나왔으니까 얘는 없을 거고, 예, 나중에 나온 모델이니까 그런 거 좀 더 추가가 됐다. 하나 찾았네요 오늘. <laughs> 예. 근데 품번이나 모델은 좀 다르네요. 보니까는 적혀 있는 거는 연식에 따라서 조금 회사가 바뀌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달라요. 여기 ABS 모듈이랑 보면은 연식에 따라서 바뀐 게 좀 보이고, 네, 품번이랑 모델이 좀 달라요. 하체로 바로 넘어가시죠.
하체 쪽에 보면은 쇼업쇼바의 스프링이 i30는 순정, 아반떼는 트윅스 제품이 들어간 거죠. 보기에도 두께도 조금은 차이가 다 보여요. 댐퍼 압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트윅스에 맞춰서 이건 한 거고, 이거는 완전 순정. 근데 사실 타본 느낌으로는 저는 순정이 훨씬 느낌 더 좋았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견해는 트윅스 거를 제품을 만들 때 세팅이 별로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트윅스를 세팅했던 사람이 차후에 세팅을 다시 만들어서 이 제품이 들어왔는 거나, 아니면 이 스포츠 차가 만약에 스포츠가 이거랑 똑같은 게 들어가 있다면 트윅스 거 세팅을 완전 거지같이 한 거예요. 진짜 잘못 만든 거예요, 이건. 훨씬 좋아요, 순정이. 그 다음에 stabilizer도 하셨다고 하는데 15.31. 이게 조금 더 얇아요, 뒤에는. 아반떼가 정말 미세하게 조금 더 두껍습니다.
형상은 똑같죠?
네, 형상은 거의 똑같고 뭐 바뀐 건 없고요. 아, 근데 1mm, stabilizer 1mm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하부 카바를 좀 볼까요? 아래쪽에서. 형상은 똑같아요. 엔진 앞쪽은 엔진이 똑같으니까 저쪽이나 이쪽이나 똑같고요. 방열은 되게 잘 해놨네요, 보니까요. 방열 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예. 그리고 하체 쪽에 구조가 뭐 바뀐 게 있느냐? 구조도 똑같습니다. 구조도 똑같고, 예, rear subframe 모양 형상도, 예, subframe 형상도 거의 똑같습니다. 예, 다 똑같아요. 그냥 갖다 껴서 빼다 끼면 맞을 것 같아요, 보면. 예, 일단은 뭐 메커니즘적인 하부 설명은 아니었고요. 그냥 어떤 게 어떤 게 서로 다른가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엔진룸 쪽에는 레이아웃이 정말 똑같았고요. 그리고 하체 쪽에 있는 기본적인 설계 구조라든지 부속물 들어간 것들도 다 똑같은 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조금 가장 다른 게 하나 있었다면은 쇼업쇼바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의문이 가는 거는 저는 AD의 스포츠 모델, 아반떼 스포츠 모델을 순정 상태를 제가 타보진 않아가지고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일단은 트윅스 모델보다는 오히려 i30의 순정 모델이 더 느낌이 좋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서킷에서 또 타보고 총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Motline, the more the faster.